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휘 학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휘 학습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지금 그 어휘 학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건 정말 잘 알아주셔야 됩니다. 첫째, 제가 말씀드리기를 영어 모르는 단어 나올 때마다 사진 찾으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 그래서 쭉쭉 읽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영어 어휘에 대한 거를 학습을 해야 될 때가 옵니다. 문법 정도를 들어가서 6학년 2학기 정도의 문법에 대한 것을 이제 한번 훑어주고서, 그건 이제 중학교에 올라가서의 이제 선행학습 정도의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정도는 이제 하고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1학년 정도에 가서, 사실 이제 어휘 학습 전문서를 이제 한 권 정도를 공부하는 게 좋은데, 그 어휘학습 전문서에 대해서는요, 그냥 뭐 중요한 순서대로 열거돼 있거나 그렇게 그냥 단순 암기하는 거는 지양해야 됩니다. 지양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영어 어휘 학습에 대한 그런 원리를 좀 깨우쳐 줄 수 있는, 뭐 가령 이런 거죠. 우리가 자, 좀 어려운 어휘가 될 수 있겠지만 irresistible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예, 가만히 보면은요, 되게 막 철자도 길고 한데 일단 resist라는 단어로부터 시작되고 있으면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저항하다라는 뜻입니다. 예, 그럼 저항하다라는 뜻이고, 보통 이렇게 우리가 possible 하고 가능한인데 반대말 할 때 뭐라고 합니까? impossible 하죠. 그렇죠? 예, 그게 이제 R을 만나게 되면서 IR로 이렇게 자음 동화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IBLE 하면은 보통 우리가 able 하면은 가능한인데 철자에 따라서 이렇게 IBLE로 쓸 수도 있거든요. 그럼 요게 저항하답니다. 그러면 저항할 수 없는, 한자로 정리하면 불가항력적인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irresistible 이라는 단어를 만났을 때 학생이 모른다면 resist라는 단어만 확인을 하고, 아, 요거는 이제 많이 붙어서 만들어질 수 있는 이른바 접두사, 접미사니까 요거에 대한 원리만 익히게 되면 irresistible 이라는 단어 자체는 암기할 단어가 아니라 이해할 단어가 되겠죠. 네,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제 <clears throat> 사실 이런 거를 다루고 있는 어휘학습서를 통해서, 그러니까 어근과 접사에 대해서 필요한 부분만 다뤄줄 거, 또 이제 다의어에 대해서 사실 영어 단어가 하나의 뜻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영어에서 기본 어휘 보통 한 뭐 2000개 정도면 뭐 미국 사람들 다 갖고 말을 한다 하는데, 거기에 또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그 2000개에 있어서 다양한 파생어들, 그런 2000개의 어휘들이 마구마구 조합이 돼서 만들어질 수 있는 표현들까지 하게 되면 10,000개 훨씬 넘어갑니다. 그래서 2000개의 단어 정도 갖고 다 얘기를 한다. 거기에는 그 2000개에서 만들어지는 파생어들과 그것들이 이제 막 조합이 돼서 만들어지는 그러한 이른바 숙어라고 하는 이런 표현들까지 합쳐진 말이기 때문에 실제로 사실 우리가 2000개라고 하더라도 실제 학습량은 10,000개를 훨씬 넘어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어휘학습의 기본적인 원리. 아, 뭐 단어야 그냥 무턱대고 외우면 되지 않겠어? 아닙니다. 외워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외울 수 있는 방법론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예, 그런 쪽에 어휘 학습서 한 권 정도를 한 중학교 1, 2학년 때 정도에, 그러니까 이미 이제 익숙해지고 문법에 대한 것까지 끝난 아이들한테 이제 가르쳐 주면 좋죠. 네. 그리고 사전에 대해서 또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종이로 돼 있기는 하지만 좀 시대착오적일 수 있긴 하지만 당연히 그리고 영영사전을 꼭 쓰게 해야 됩니다. 영영사전을. 영영사전 꼭 써야 됩니다. 영영사전 꼭 써야 됩니다. 영한사전도 사실 안 됩니다. 영한사전도. 몇 해 전에 대한민국에서 영어 영문학자로 모 대학교 교수로 정년까지 하신 그 분께서 물론 이제 대중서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각인되지 않았을 겁니다. 대한민국 영한사전의 오류라고 해서 이렇게 두꺼운 한 권의 책을 정년퇴임 기념으로 내셨습니다. 네, 한 권의 책으로 나올 만큼 사실 영한사전에는 오류가 많은데 그 오류가 이제 이 일제시대부터 만들어 왔던 그런 이 사전의 오류가 정정되지 않은 것도 있고 또 심지어 이제 어떤 회사에서는 이제 일본 사전을 그대로 영어에 대해서 일본어로 정해놓은 걸 그냥 우리말로 중영만 해놓은 이런 것들도 있고 해서 사실 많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어떤 특정한 영어 단어를 뭐 네이버가 됐건 다음이 됐건 포털 사이트에서 사전 검색 기능에서 한번 쳐보세요. 영어 단어를. 그럼 이제 제일 먼저 영한사전의 정의가 뜹니다. 예, 그런 다음에 밑에 보면 대개 영영사전 정의가 나옵니다. 한번 보시죠. 정의되는 내용도 다르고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정리된 거 막 10개, 막 몇 개 막 이렇게 늘어지는 것이 영영사전 정리에 가면 상당히 짧게 돼 있거나 아니면 열거되는 순서가 달라져 있거나 예, 이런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어느 게 중요할까요? 당연히 영영사전의 정의가 중요한 거죠. 예, 그리고 사실 영영사전을 또 봐야 되는 이유가 그런 얘기는 들어보셨잖아요. 방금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필수 기본적인 건 이제 core vocabulary라고 해서 핵심적인 어휘 한 2000단어, 3000단어 정도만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다면 사실 영어로 말하고 글 쓰고 하는 데 있어서 뭐 필요한 전문 용어 나중에 끼워 넣기만 하면 되지 별 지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그런 core vocabulary를 익히는 데 있어서 많은 양의 독서를 통해서도 좋지만 사실 영영사전이라는 것은 영어 단어를 영어로 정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서 정의에 사용되는 이 영어 어휘 표현이 뭐 무슨 그 웹스터나 뭐 이러한 그 미국인들이 자기들이 보는 국어사전격이 이제 이런 거에서는 그 정의에 사용되는 그 defining vocabulary라고 하는데 정의에 사용되는 어휘수가 뭐 3,000단어, 4,000단어까지 갈 수도 있지만 학습용의 영영사전은 그냥 2,000단어 정도만으로 아주 쉽게 풀이를 해놓은 예, 그러한 영영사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영사전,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렇습니다. 이제 뭐 한 중학교 1학년 정도 들어간 아이한테 이제 영영사전을 줬을 때 영영사전을 보다가 좀 이제 포기하게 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모르는 단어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단어를 정의해 놓고 있는데 또 모르는 단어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laughs> 단어 몰라서 찾았는데 그 정의에서 또 모르는 단어가 있어. 찾아가면 되죠. 한 달 정도만 하면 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렇게 하다 보면 처음엔 좀 짜증난다 할지라도 저는 그게 재밌었습니다. 예. 저도 중학교 때부터 이제 아버님의 영향 때문에 영영사전을 봤는데요. 처음에 저도 그렇게 모르는 단어를 찾았는데 또 모르는 단어가 있어서 찾는 건데 전 즐겁던데요. 근데 그거를 즐거움이라고 이해를 시켜주십시오. 그렇게 하다 보면 그런 핵심적인 어휘 표현이 영어책을 수십 권 읽은 거 버금가는 효과로서 기본적인 어휘들이 딱 체득될 수 있습니다. 뭐 그런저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아마 영영사전을 봐야 된다는 데 있어서 이 의를 제기하실 영어 교육의 전문가는 아무도 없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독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독해에 대해서. 이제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예. <laughs> 독해, 이제 독서를 기반으로 해서 독해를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독서를 아무리 많이 했다고 할지라도 영어에 대한 숙달도는 증가가 되는데 이 독해라는 거, 독해에 대해서 흔히 갖고 있는 환상이, 착각이 영어 단어 많이 알고 그리고 영어 문장을 우리말로 멋지게 번역할 수 있으면 뭐 독해는 그냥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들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사실 뭐 단어 많이 알고 해석만 다 되면 되지 않겠느냐. 자, 그러면 제가 한 가지 그게 틀린 얘기라는 거를 스스로에게 입증할 수 있도록 제가 과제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이 수능 시험에서 국어라는 거 말고 언어 영역으로 시험 보죠. 예. 그 언어 영역 시험에 있어서는 문학, 또 고전, 네, 이런 것들 배웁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비문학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예, 뭐 쓰기 읽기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근데 비문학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읽어보지 않은 지문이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창작해서 냅니다. 예, 출제하는 분들이. 그러면 보통 그냥 기출문제 해서 뭐 애들 책에 꽂에 꽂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뭐 기출문제라고 해서 인터넷에서 쳐보시면 기출문제를 보실 수 있는데, 거기서 문학이나 고전 같은 경우는 배운 지 한참 지났기 때문에 풀어보면 당연히 맞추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걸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예, 그냥 신문 정도 읽는다는 느낌으로 비문학 지문을 한번 풀어보시죠. 수월하게 맞추실 수 있나? 틀리실 거예요, 아마. 그거 우리말로 되어 있습니다. 어머니들의 지적 능력으로서 충분히 이해될 수 있습니다. 모르는 단어 없고 이해 안 되는 문장 없을 겁니다. 그러나 문제 푸는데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애들 비문학 부분 다 맞히지 못합니다. 제가 지금 뭘 얘기하는지 아시겠죠? 영어에서 독해하는데 단어 다 알고 해석만 우리말로 번역이 다 되면 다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환상. 그거는 우리말 비문학 독해 언어용 문제를 우리가 다뤄보면 쉽게 잘못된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독해를 하는 데 있어서는 독해 기법, 이른바 reading skills가 필요합니다. 특히 어떤 critical, 비판적인 그러한 읽기를 하는 데 있어서, critical reading을 하는 데 있어서, 또 그리고 그것이 critical academic reading을 하는 데 있어서 바로 이제 reading skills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냥 이런 거죠. 자, 이 수능에서 나왔던 지문인데 그냥 제가 영어로 말고 우리말로 해드리겠습니다. 아마추어 사진 작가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커다란 문제점 중에 하나는 그들이 사진을 찍을 때 피사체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그 글의 요지는 뭐가 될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가 아니라 우리말입니다. 예, 첫 문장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아마추어 사진가들이 범하는 가장 흔한 실수 중에 하나는 사진을 찍을 때 피사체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이다. 예, 그러면 이제 그 지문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 글의 요지를 알맞게 생각했을 때 요지가 뭐겠습니까? 피사체, 사진을 찍을 때 피사체, 그렇죠. 가깝게 찍으래요. 그렇죠? 예. 충분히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아마추어 사진가들이 사진을 찍을 때 피사체에 충분히 가깝게 찍지 못하는 것이 가장 흔한 문제랍니다. 그럼 그것에 대한 해결책은 뭡니까? 사진 찍을 때 가능한 가까이 가서 찍으라는 거죠? 예. 충분히 여러분들 추론하실 수 있죠. 근데 이게 영어 지문으로 나왔을 때 그러면 한 문장만 읽고도 아, 문제가 이거니까 해결책은 이거였구나 하고 충분히 다 읽지 않고 해결할 수 있겠죠. 그쵸? 예, 그러니까 우리 말로는 지금 이렇게 사고가 되는데 영어만 만나게 되면 해석을 하고 있는지라 번역을 하고 있는지라 그러한 사고가 깨끗하게 정리되는 겁니다. 예, 머릿속에 아무 생각도 안 드는 거예요. 오직 영어만 바라보면 내가 이 모든 단어를 다 내가 알아야 될 대상이고 그리하여 그 내가 아는 단어의 의미를 바탕으로 해서 완벽하게 우리말로 옮겨야 될 번역의 대상이라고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모든 사고가 다 정지돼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생각하면서 읽기. 요즘 뭐 광고에 보면 뭐 생각하는 대로 되고 하면서 맨날 광고 나오지 않습니까? 예, 생각하는 대로 돼야 되는데 영어만 만나면 사고가 정지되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그런 걸 극복하기 위해서 독서를 통해서 영어에 대한 상당한 익숙함이 길러졌을 때 한 중학교 2학년 겨울방학쯤에 특히 외고를 목표로 한다고 했을 땐 제가 그냥 대표적으로 한영외고와 대원외고 예만 알려드렸었는데 어떻게 나온다고요? 수능 독해 지문에서 나올 만한 길이나 난이도를 원어민이 읽어주는 걸 한 번 듣고 답을 내야 되는 그런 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도 우리가 확인을 해봤지만 보고서 문제를 푸는 것보다 듣고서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들음과 동시에도 이해할 수 있어서 문제 해결까지 연결이 되려면 읽을 때 있어서도 이러한 독해에 있어서 꼭 중요한 부분과 중요하지 않은 부분을 선별해서 생각하면서 읽을 수 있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가야 되겠구나 하고 해결책까지도 추론해낼 수 있는 그런 연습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독해 공부입니다. 독해를 만약에 제대로 배운다고 한다면 한 중학교 2학년 정도 수준에 있어서 외고를 안 간다고 하더라도 외고 입시 정도까지는 수준이 사실상은 되는 게 이상적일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많은 양의 독서를 해오고 있었다고 한다면 충분히 가능한 실력 수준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이런 reading skills에 대해서 이제 이런 거 정도는 또 배우기 위해서 사실상 뭐 학교에서 만약에 해결이 되면 아주 좋고요. 만약에 안 된다면 뭐 학원이라든가 인터넷 강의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필요한 것만 딱 들으면 혼자서 깨우치기 힘든, 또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그런 것이 될 수 있겠죠. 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영어 이제 과정별로 시험에 대한 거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영어 실력 자체를 기르는 쪽으로 집안의 영어의 바다에 빠뜨릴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하고 정말 많은 양의 독서를 할 수 있게끔 쭉 해왔다고 한다면 영어에 대한 상당한 숙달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뭔가 어떤 시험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무슨 공인 영어 시험 같은 거를 하게 된다고 했을 때는 한 3개월 전 정도에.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대학생들 같은 경우 요즘은 그래도 좀 나아지고 있는데 제일 문제가 뭐냐면 수능 끝내고 대학에 입학하자마자부터 유학 갈 아이들은 토플, 그냥 국내에서 취업하고자 하는 애들은 토익책 붙들고서 4년을 보냅니다. 한마디로 미친 짓입니다. 영어 실력도 안 늘고 토익 성적도 원하는 만큼 그렇게 쉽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근데 단 한 권의 영어책도 안 읽고, 책이요, 책, 참고서 말고. 그러니까 참고서는 수십 권을 읽었는데 영어로 된 소설책, 영어로 된 이를테면은 비문학으로서 무슨 앨빈 토플러의 부의 미래라든가 이런 거 한 권도 읽지 않고 영어를 잘 하려고 마음을 먹으니 영어가 잘 되겠습니까? 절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예. 그 문제인데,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쭉 계속해서 독서를 해온 것으로서 숙달도가 되면 3개월 정도만 실전적인 준비를 하게 되면 어떠한 영어 시험이든지 정말 잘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절대 이론이 아니라 제가 다 현장에서 지도를 해보고 얻은 결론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면 되고, 지금 이제 사실 국제중학교 입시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으신데, 사실 국제중학교 입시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자고 한다면, 이 국제중학교에서 이제 그 특별 전형, 무슨 국제화 전형 이렇게 해서 뽑거든요. 그건 솔직히 말하자면 영어권 국가에서 살다 온 아이들을 위한 배려 차원에서의 전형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어제 또 제가 무슨 사교육 없는 세상이라는 포럼에 나가서 그 자리에는 서울대 영어교육과 교수님도 계셨고 또 우리 현직 계시는 선생님도 계셨고 많은 분들이랑 같이 제가 토론을 했는데 결론은 이거죠. 국제중학교에서 어떤 특별 전형, 국제 전형으로 들어갈 수 있는 아이들은 일단 살다 와서 영어에 대한 대단히 익숙한 아이들. 근데 뭐 영어권 국가에서 몇 년씩 살다 온 아이들을 갖다가 그들의 실제적인 영어 말하기와 쓰기까지의 구사력을 시험을 보는 데 있어서 대등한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무리하게 영어 학원을 보내는 건 별 효과를 거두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제중 좀 안 가면 어떻습니까? 너무 무리하게 남들 다 간다고. 그래서 국제중, 외고, 명문대 이런 등식 절대 성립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국제중에 보내려고, 그리고 국제중에 대한 정보가 정확한 정보가 별로 없습니다. 예, 별로 없으니까 뭐 국제중 가려면 또 뭐 심지어 이런 얘기까지 나오더라고요. 뭐 면접을 하는 데 있어서 대학 수준의 그러한 지식을 초등학교 6학년 수준으로서 풀어낼 수 있게 해야 된다. 잘못된 정보입니다. 예, 잘못된 정보라고요. 아니 무슨 초등학생을 선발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냐고요. 그러니까 학원들에서 만들어낸 이러한 속설들이 참으로 많고 그것이 학부모님들을 통해서 가공되고 변화되고 이렇게 되는 건데, 예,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현실을 직시를 하시고 너무 그렇게 무리해서 애를 갖다가 초등학교 때부터 그런 어떤 사교육의 구렁텅이 속에 파묻어버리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외고 입시 같은 경우는 이제 점점 외고 입시를 중학교 교육 과정에서 배운 것만으로도 뽑을 수 있게 하겠다 하는 것을 이제 몰아가기 때문에 사실 이제 내신 관리 우선 잘하고요. 그리고 영어에 대해서는 사실 중학교 교육 과정만 갖고는 안 되죠. 그렇다고 해서 사교육을 의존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양의 영어 독서, 영어 듣기에 대한 노출, 이런 거를 해오면 되는 거고, 이제 다만 외고 같은 경우는 외고의 특성상으로 어떻게 하겠습니까? 외국어를 잘하는 아이들 갖다가 특기 적성을 살려주겠다 하는 거니까 영어 시험 자체는 아무리 통제를 가하려고 하더라도 사실 지금 정도의 정시에 있어서의 수준을 크게 하회하게끔 떨어뜨릴 수는 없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한 수능 정도 수준까지는 중2 겨울방학 때 정도에 끝나야 되는데, 근데 그게 그냥 선행학습으로서의 개념이 아니라 사실 수능 정도의 수준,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6차 교육과정은 내용상의 난이도가 미국 초등학교 5, 6학년 정도 지적 수준인데 7차 교육과정은 한 중1, 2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 수능 정도의 수준이 우리나라 중학교 2학년들이 이해하기에 지적 수준을 크게 벗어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막 선행학습하라고 강요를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많은 독서량을 해왔다고 한다면 중학교 2학년 정도의 그런 수능 정도를 읽고 이해하고 듣고 이해하는데 지장 없게 될 겁니다. 예, 그럼 이제 그런 상태에서 준비만 하면 어렵지 않게.